사랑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, 오랜만에 고향을 방문하신 출향인 여러분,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나누는 한가위입니다. 연휴에도 고향에 가지 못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구미를 지탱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 민선 팔 기 시정이 출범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. 구미시는 미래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반도체, 메타버스, 방산 분야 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혁신과 도약을 위한 성장 동력을 반드시 확보해서 모두에게 자랑스러운 고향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가족들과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우리 구미쌀과 우리 농산물로 제수용품도 장만하셔서 고향 사랑하는 마음을 따뜻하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. 몸과 마음 모두 평안하시고 온정을 나누는 명절이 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